말씀과 기도로 세워지는 열방복음선교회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2024년 11월 10일 주일, 오늘의 말씀은 느헤미야 6장 1절에서 19절, 주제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주의 역사가 한창일 때 악령들도 역사합니다. 성건축이 다 이루어지자 적들은 가장 갖은 모략으로 방해 공작을 꾸몄으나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사단은 위장정술에 능합니다. 산발랏 등 적들은 느헤미야와 회담을 청했습니다. 실상은 느헤미야를 해하려는 계략이었습니다. 느헤미야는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어찌하여 역사를 떠나 정지하게 하고 너희에게로 내려가겠느냐라고 거절을 했습니다. 최선을 다해 사명을 감당할 때 사단의 유혹도 물리칠 수 있습니다. 방심하거나 게으름을 피울 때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기 쉽습니다. 느헤미야는 영적으로 깨어 있었으며 사명에 충실했기 때문에 적의 유혹에 넘어가지도 않았습니다. 적 느헤미야를 네 번이나 유혹했으나 <clears throat> 응답이 여전하자 이번에는 느헤미야가 모반하려고 한다, 왕이 되려고 한다는 조작된 소문을 이유로 회담을 <clears throat> 요구했습니다. 느헤미야는 이런 일은 없는 일이요 내 마음에 지어낸 것이라고 대답하여 보내고 그들의 요구를 묵살해 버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적들의 의도는 어떻게 해서든지 <clears throat> 성축성을 사역을 방해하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서 살며 세상 사람들이 무슨 소문을 만들거나 어떤 위협을 해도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사단은 기도의 사람 느헤미야를 유혹할 수 없었습니다. 유혹에 한번 이겼다고 해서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사단은 계속하여 구실을 찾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느헤미야 측근이었던 선지자 스마야가 성전에 도망가서 숨으라고 권했습니다. 느헤미야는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여 나 같은 몸이며 누가 외소에 들어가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라고 담대히 말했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이것이 사단의 올무임을 알아차렸습니다. 방해 공작을 꾸민 적들의 스마야에게 뇌물을 주어 그런 예언을 하도록 한 것입니다. 적들은 느헤미야를 죽이려고 한다는 말로 느헤미야를 두렵게 하고 아무나 함부로 들어갈 수 없는 성전에 들어가게 하여 범죄하도록 하려고 악한 말을 유포시켜 느헤미야를 실족시키고자 했으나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느헤미야는 이런 위험과 유혹 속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하여 중심을 지켰습니다.
느헤미야는 스마야가 그럴듯한 말로 권고하였으나 하나님의 말씀과 어긋난 말을 했을 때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가 아니라는 사실도 깨달았습니다. 죄악과 악한 세력이 날뛰는 이 세상에 우리가 승리하며 느헤미야처럼 늘 깨어 기도하며 주의 말씀을 듣고 살아야 하겠습니다. 말씀으로 기도하기 내가 곧 저희에게 사자를 보내어 이르기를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어찌하여 역사를 떠나 정지하고 너희에게로 내려가겠느냐 하매, 주님, 사탄의 어떠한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고 오직 사명과 말씀에 붙들리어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